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번 선거는 어느 지역 선거를 이기느냐 지느냐는 다음 문제입니다. 총 숫자로 반드시 우리가 과반수를 넘겨야 됩니다. 민주당 독자적으로 과반수를 넘겨야 정권 감시 활동, 또 개혁 입법 활동, 특히 개혁을 막을 수가 있죠. 근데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. 이게 야권이 총수가 과반이 넘어도 이렇게 저렇게 쪼개져 있으면요, 그 협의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, 또 정치 집단이라고 하는 게 생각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. 생각이 다를 경우에는 조건이 붙습니다. 이거 해줄 테니까 저거 해라. 근데 이게 그 정치적 협상이 쉽지가 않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 힘을 모으는 건 좋은데 민주당 독자적인 역량 반드시 과반수를 넘어야 된다. 네, 그 측면에서 전국이 하나의 선거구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